물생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열대어박사 자스민입니다. 질문 답변 시간에 많은 분들이 백탁이 와서 백탁 관련된 질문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은 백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백탁이 오는 이유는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먼저 자기 어항에 백탁이 왔다면 어떤 이유에서 백탁이 왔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하는데요. 백탁이라고 하면 어항에 물이 맑지 않고 뿌연한 상태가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미관상 뿌연해 보이는 것이 왠지 상태가 안 좋아 보이고 문제가 생길 것 같아 신경을 쓰이게 되는 것 같아요. 우선 여러가지 백탁 원인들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물잡이 기간에 오는 백탁은, 물잡이 시기에 생성되는 백탁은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바닥재의 분진에 의한 백탁을 볼 수 있고, 바닥재를 깨끗하게 세척하지 않고, 우영아버지님 어서오세요. 물에 넣는 경우와 soil인 경우에는 물을 비닐에 깔고 천천히 넣으셔야 되는데, 그냥 한 번에 막 넣었거나 이런 경우에는 바닥재 분진에 의해서 백탁이 생성된답니다. 이런 바닥재 분진 백탁은 길게는 2주에서 3주 정도까지 갈 수 있고요. 하루나 이틀만 지나가지고도 사라지기도 하는데요. 이런 바닥재 분진이 오래 가는 경우는 스펀지 여과기를 한쪽 스펀지만 제거하고 한쪽만 꽂아둔 상태에서 돌리게 되면은 분진이 좀 빨리 잡힌답니다. 조금 더 빠르게 분진 백탁을 잡고 싶으시면은 시중에 판매되는 워터 클리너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분진을 제거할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물잡이 시에 박테리아 형성 과정에서 백탁이 오는 경우인데요. 박테리아 생성되면서 암모니아를 분해해주는 니트로소모니스 박테리아 양이 늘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서 백탁이 생기게 되는 것인데, 이것은 물잡이 기간에 자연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세요. 며칠 정도 놔두게 되면은 자연적으로 백탁이 사라지는데요. 보통 물잡이 하시는 분들 중에 백탁이 오게 되면은 이상이 있는 줄 알고 전체 환수를 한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전체 환수를 하게 되면은 물잡이 기간이 더 오래 걸리게 되고, 이럴 때에는 콩돌이라든지 aeration을 넣어주면은 조금 더 빨리 백탁을 없앨 수 있답니다.
물잡이 기간 중에 나타내는 백탁 현상은 이 정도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고요. 어항 관리를 하면서 실수로 인해서 백탁이 오는 경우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백탁 현상이 오는 것은 박테리아가 죽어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어항을 청소했을 때 박테리아의 집인 여과기를 수돗물로 씻거나 어항 안에 수돗물을 바로 투입하는 경우에 백탁이 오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는 수돗물에 염소 성분이 살균 소독을 하기 때문에 염소 성분으로 인해서 박테리아가 죽고 이것 때문에 백탁이 오는 경우랍니다. 보통 수돗물을 하루 정도 받아놓고 쓰는 것은 잘 아시죠? 이유가 하루 정도를 받아놓고 쓰게 되면 수돗물의 염소 성분이 사라지기 때문에 하루 정도가 지나면은 사용하는 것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세요. 근데 이제 청소를 할 때를 보면은 여과기를 수돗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으신 것 같아요. 이것은 물을 하루 받아놓고 쓰는 것을 아무 소용없게 만드는 잘못된 습관이랍니다. 여과기를 수돗물로 깨끗하게 씻는다라고 하면은 마찬가지로 박테리아가 염소에 의해서 모두 죽기 때문에 청소한 후에 백탁이 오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것이고요. 만약에 이런 실수를 하셨다라고 하면은 당황하기보다는 네오 V라든지 KS50을 2일에 한 번 정도 두 펌핑이나 세 펌핑 정도 주기적으로 넣어주시고 3일에 한 번꼴로 20% 정도씩 환수를 해주신다면은 금방 완화시킬 수 있는데요. 백탁의 원인은 거의 대부분 분진이나 박테리아가 죽어서 생긴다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요. 여름철에 특히 백탁이 많이 생기는데요. 이것은 온도가 올라가고 광량이 세지면 녹조가 오거나 용존산소량이 적어지면서 이로 인해서 백탁이 많이 온답니다. 여름철에 백탁이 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환수를 주기적으로 해주시고 콩돌이나 aeration을 넣어서 용존산소량을 올려주게 되면 온도가 높게 올라가더라도 열대어들의 피해를 입지 않고 여름철을 날 수 있답니다. 분진과 박테리아에 대한 백탁이 아닐 경우가 있는데요. 먹이를 줄 때마다 분진이 온다거나 아니면은 생먹이를 줬을 때 뽕잎이라든지 이런 거를 줬을 때 분진이 온다라는 거는 그만큼 여과력이 부족해서 오는 백탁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여과력을 추가를 해주시거나 여과력을 늘려주셔야 백탁이 안 생기고 밥을 줬을 때 백탁 없이 유지를 할 수 있답니다. 오늘은 어항 속 백탁 현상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대부분의 백탁현상은 박테리아제를 투여하거나 환수 혹은 aeration을 통해서 없앨 수 있기 때문에 백탁이 왔다라고 하면은 분진에 의한 것인지 박테리아에 의한 것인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열대어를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구독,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